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콜오브듀티 한국대표 인피아트샷입니다. 어, 제가 오늘 이렇게 <clears throat> commentary를 남기는 이유가 그 저번 주에 아시아 챔피언십 대회가 열렸어요. 근데 이게 토요일이랑 일요일 이 일차를 통해서 각각 결승에 진출한 팀들, 총 네 팀이죠. 총 네 팀이 말레이시아에서 최종 결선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 중에 이제 제가 본선에, 아니 최종 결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다소 어, 좀 미안한 것도 있는데 <clears throat> 제가 아시아 챔피언십 요번에 대회를 안 나갔어요. 한국 애들이랑 뭐 나가도 서로 빨핑이고 그래가지고 이, 그리고 연습할 상황도 안 됐고 솔직히 이길 자신이 없었어요. 한국 멤버를 데리고. 그래서 이제 저는 빠진다고 했었고 요번에는 또 네 명 아시아인이면 다 가능해가지고 아시아 동남아 쪽 애들한테 좀 소개 좀 해달라고 해서 이제 들어가기로 했었는데 거기서도 이제 팀이 심하이가 돼가지고 안 나가려고 안 나갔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이번 해는 좀 쉬려고 했었는데 어 일요일에 이제 오후에 연락이 오더라고요. 어 베놈 팀이라고 이제 동남아에서 음, 이 등 한 팀인, 아 요번에 일요일에서 우승한 팀인데 일요일 이 일차 때 거기서 이제 한 명을 빼고 음, 너를 데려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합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버스 탄 거죠. 버스 탄 입장이어가지고 좀 그 사람한테 미안하긴 한데 그 팀원이 왜 떨고, 그러니까 되게 좀 찜찜했어요. 그래서 뭔 일이 있었냐까지 이제 물어봤 보니까 그, 어, 탈락시킨 팀원 멤버가 어, 자기들한테 엄청나게 비난을 많이 한대요. 막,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욕, 뭐 이렇게 막 잔소리를 많이 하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이제 어, 빼게 되었다고 하는데, 근데 아직은 확정, 거의 구십 퍼센트는 확정이긴 한데, 그게 멤버 로스터를 바꿔야 돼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에스엘 쪽에다가 문의를 한 상태라고 하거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 내일 그 회사에다가 이제 회사에서는 게임하는 걸 싫어하니까 이제 좀 거짓말 쳐가지고 그 나 일정을 잡아 보겠다 하니까 아직 당장은 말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그 답변을 좀 기다려야 된다고. 그래서 좀만 기다려 달라 이렇게 말 답변이 왔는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또 핑이 두 칸으로 뭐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패치가. 그래서 지금 좀 연습하기가 좀 수월한데 좀 다소 좀 걱정인 게 있네요. 제가 요번에 앵커, 앵커라는 포지션을 맡게 되었거든요. 앵커라는 포지션을 맡게 되고, 제가 대회에서 원래 좀 에이알, 그러니까 소총으로 나가길 바랬었는데 요번에 처음으로 또 대회를 소총수로 나갑니다. 소총수로 나가가지고 부담감이 되게 커요. 에스엠지 submachine gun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래서 플레이 스타일이 완전 반대로 지금 다시 제가 해야 되는 상황이어가지고, 한마디로 축구에서 센터백이에요. 수비 역할. 그러니까 앵커의 역할이 뭐냐면은 <clears throat> 만약에 hardpoint에서 그 리스폰이 되는 지역이 있는데, 음, 우리 팀원들한테 리스폰을 만들어주기 위한 그런 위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를 지켜야지만 이제 리스폰이 안 바뀌고 계속 중요한 부분에서 리스폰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저도 이거를 어떻게 보면 되게 소극적인 플레이죠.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슬로우 템포 스타일로 이제 패턴을 나가야 하기 때문에 다소 음, 부담이 될 수 있는데 좀 노, 그, 뭐 뽑아준 것만큼 열심히 하도록 해야겠죠. 그래갖고 이 최종 결승 사 강이 언제 진행하냐면 오월 십일 이일 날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일 등을 하면 여기서 그 바로 미국 본선 진출 스테이지 투로 이제 mlg 애나하임인가 그쪽으로 나, 이제 본선을 진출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coughs> 그래서 많은 응원을 좀 해주셨으면 하네요. 아무튼 그래서 좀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마치게 그 사, 그 매니저가 또 있더라고요. 그 팀에. 그래가지고 이제 좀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끝났는데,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은 제가 그 패치 업데이트 이후에 메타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그걸 좀 알려드리고자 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남기게 됩니다. 어, 기본적으로 음, 컨, 그러니까 이 영국군 엔 육십구가 그거거든요. Concussion? 충격 수류탄이라고 하면 이렇게 맞을 시에 움찔거려가지고 이제 스턴을 맞는 건데, 이게 하나 생긴 것만으로도 이제 디비전에 대한 메타가 엄청 많이 바뀌었어요. <clears throat> 그래갖고 거의 강제성으로 기갑사단을 웬만해선 다 끼거든요. 소총을 끼든 뭘 끼든, 끼든 간에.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기갑사단을 끼라는 걸 추천드리고, 어, 공, 공방으로만 얘기할게요. 뭐 대회에서는 기본적으로 이걸 많이 낍니다. 대회에서는 에너제틱이라고 이 원기왕성을 많이 떠요. 이거를 끼면은 이제 lightweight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공수사단의 이속이 빨라진다는 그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엄청 util성도 좋고 진짜 거의 만능이기 때문에, 그리고 총 부속품도 이제 하나 더 추가돼가지고 이제 간접적으로 에스엠지가 엄청난 버프가 되, 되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전격전을 쓰면은 이제 음, 이, 이게 스코어 스트릭을 보시면은 월-, 이거는 오백 점이잖아요. 근데 네 마, 네 마리만 죽이면은 유입, 이 정찰기가 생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거의 하나씩 줄어든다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추천드리고, 그거 이거 외에도 그냥 추천드리면 뭐 감시, 감시 아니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거 아까 그 뭐야 원기왕성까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엔간하면은 우리가 핑적으로 좀 불리함이 많기 때문에 속사는 항상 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회 때는 속사를 못 끼기 때문에 강선추가, 손잡이, 빠른 정조준이 가장 보편화되어 있는 퍽이고, <coughs> 소총은 이렇게 많이 달거든요. 속사 아니면은 강선추가, 손잡이 아니면은 빠른 정조준, 이렇게 많이, 빠른 정조준에 손잡이, 반사조준기 이렇게 해서 많이 달는데, 보병사단이면은 그거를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것까지 빠른 정조준에 이거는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잘 이렇게 생각하셔서 하시면 되고, 아 맞다, 소총은 정조준 이, 뭐 기갑사단 들고 뭐 다른, 그러니까 보병사단을 안 들는 외적인 소총을 들을 때는 정조준을 웬만해서는 쓰는 걸 추천드려요. 항상 이 이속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이걸로 이제 에임샷발이 되냐 안 되느냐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아무튼 그 추후에 대한 부분은 또 뭐 한 이, 삼 일 내로 다시 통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commentary는 좀 기쁨의 반과 좀 부담감의 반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최대한 노력을 하면서 하는 자랑스러운 대표, 한국 대표로 나가서 한국에도 이런 플레이어가 있다라는 걸 널리 알리도록 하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